안녕하세요. 헬로웨더입니다. 요즘 밝은 햇살에 기분이 참 좋아지는데요. 한 가지 고민거리가 있습니다. 바로 자외선이죠. 강렬한 햇살만큼 자외선 지수도 상승하고요. 또 건조한 날씨에 예민해진 피부에 무리를 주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을 위한 준비가 꼭 필요한데요. 그중에서 선글라스 필수죠. 단순히 멋내기용이 아니라 강렬한 자외선으로부터 우리 눈을 보호하고 또 눈가 피부를 지키면서 스타일리시함까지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아이템입니다. 얼굴형에 맞는 선글라스를 잘 골라서 건강한 눈과 피부를 유지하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부터 헬로웨더 시작합니다. 네, 오늘도 스튜디오에 김명애 헤어앤메이크업의 김명애 원장 나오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는 웨딩 시즌을 맞이해서 남성 하객 스타일에 대해서 알아봤잖아요.
네, 그렇죠.
네.
남성 스타일도 여자 스타일 못지않게 우리가 무궁무진하다는 거 지난번에 봤습니다.
네. 짧은 헤어스타일인데도 연출 가능한 스타일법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은데요. 자, 계속해서 웨딩 시즌에 맞춘 스타일링법 알아보고 있어요. 이번 주에는 우리 어떤 내용 알려주실 건가요?
어, 이번에 뭐 육십 년 만에 찾아온 흑룡의 해, 뭐 그래서 결혼하려는 커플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요.
네.
역시 올해 예식을 올리려는 커플들의 움직임이 아주 분주합니다. 결혼식의 꽃은 신부라는 말처럼요. 대부분 결혼 준비의 중심에는 신부가 있죠. 인생에 딱 한 번 있는 결혼인 만큼 그 예식과 예식 준비 기간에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스타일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어, 여자와 남자 하객 스타일에 이어서요. 이번에는 품격 있는 웨딩을 위해서 필요한 신부 스타일을 오늘 함께 알아볼까 합니다.
네. 본격적인 웨딩, 웨딩 시즌이기 때문에 예비 신부들은 결혼식 준비하느라 참 분주한 하루하루를 어, 보내고 계실 겁니다. 인생에 단 한 번뿐인 결혼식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선보이고 싶은 모든 예비 신부님들, 어, 지금 이 시간 헬로웨더에 주목하신다면 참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말씀 들어볼게요.
네, 그 신부 메이크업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부터 하나씩 먼저 알아보고요.
네.
모델을 통해서 자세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어, 웨딩 메이크업의 이미지는요, 뭐 사랑스럽고 또 아름답고 그리고 순결함이 느껴지는 그런 이미지라고 하겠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 피부 표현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 먼저 신부 메이크업 피부 표현을 평소보다 본인의 그 피부보다는 약간 한 단계 정도, 약 영 점 오 톤 정도 올리신다고 보면 되고요. 신부들께서는 그 얼굴과 목에 색 경계가 있지 않게 신경을 써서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어깨 라인이 드러나는 그 드레스를 선택할 경우에요. 이 브론징 파우더를 이용해서 색의 경계를 없애주고요. 더 건강한 피부 표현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신부님들이 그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을 선호하십니다. 그래서 뭐 야외에서 결혼식을 올리게 되는 경우에 화장은, 어, 너무 강하지는 않더라도, 어, 아이라이너보다, 음, 아이라이너도 그 검색, 검정색보다는요, 짙은 브라운, 뭐 네이비, 진회색이 살짝 가미된 컬러를 사용하셔서 조금 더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을 연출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때 워터프루프 마스카라를 꼭 이용하셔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네.
식장에서 그 부모님께 인사를 드릴 그 순간에 많은 신부들이 아무래도 눈물을 흘리셔, 흘리시기 때문에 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음, 맞아요. 이거 정말 명심을 해야 될 부분이에요. 부모님들께 인사드리는 타이밍, 신부, 신랑, 신부뿐만 아니라 하객들까지.
맞아요.
네, 저도 매번 결혼식 갈 때마다 막 울고 오거든요.
감동이 왠지, 예.
그 타이밍에 또 슬픈 음악도 막 깔리고.
그렇죠.
어, 그래서 하객분뿐만 아니라 특히나 신부는 워터프루프 마스카라, 어, 잊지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톤 다운되고 차분한 컬러의 립스틱은요, 사진에서는 자칫 그 창백하고 생기가 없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뭐 너무 pale 느낌을 조금만 더 잘못 넣어도, 어, 잘 이쁘게 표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약간 밝은 컬러를 넣어서 생기와 활력을 불어 넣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이 신부님들을 위한 먼저 이제 초반적인 팁 참고가 되셨죠?
네.
오월 계절의 여왕, 그 멋진 메이크업으로 또 다른 여왕으로 탄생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자, 이렇게 품격 있는 웨딩 메이크업, 신부 메이크업, 어, 팁들 전반적으로 좀 살펴봤어요. 자, 계절의 여왕이 탐나는 순간인데요. 이제 모델분 모셔놓고 이야기를 좀 나눠봐야겠죠?
네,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어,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네.
퍼스널 컬러가 먼저 겨울이신 이 모델분 많이 얼굴이 사실 많이 굉장히, 어, 어, 좀 까만 편이셨어요. 그래서 진행을 했는데요. 이 차가운 계열의 컬러가 어울리는 것을 반드시 고려하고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웨딩 신부로 오신 오늘의 주인공, 이 모델분의 피부 상태는 건조하고 그리고 좀 약간 푸석거리고요. 다크서클도 좀 많이 심하셨어요. 그래서 약간 푸른 잿빛의 피부톤을 가진 그런 피부셨습니다. 예, 눈썹에 또 문신을 좀 하셨고요. 전체적으로 칙칙한 피부톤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체격은 귀엽지만 조금 왜소한 편이시고요. 전체 윤곽이 뚜렷한 거에 비해서 피부톤이 좀 많이 걱정되는 이미지를 가지고 계셨어요. 그래서 이 모델분의 메이크오버 한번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분의 건조하고 각질 있는 피부에다가요, 역시 수분을 듬뿍 발라서 얹은 후에 시간을 좀 오래 두고요, 피부 정리를 했습니다. 이 모델분 피부처럼 칙칙하고 투명감이 없는 피부에다가 수분크림이 충분히 흡수된 후에, 그리고 이제 천연 파운데이션 소프트 베이직 색깔을, 그리고 핑크 톤이 들어간 것을 섞어서 피부 표현을 했습니다.
이때 잿빛의 피부톤을 죽이기 위해서요, 맑고 투명하고 그리고 순수하고 뽀얀 피부톤을 그래도 살리는 것에 웨딩 메이크업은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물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경계를 없애라 그 말도 절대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그 잿빛의 컬러를 핑크와, 어, 핑크와 그 컨실러를 섞어서 밀착감 있게 발라서 잿빛 컬러가 약간은 어, 자연스러운 맑은 피부 표현이 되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이 피부 표현의 분위기를 완성해주는 블러셔는요, 어, 좀 더 생동감 있기 위해서 크림 블러셔를 저희가 사용했습니다. 핑크 톤으로요. 그래서 자연 혈색이 이렇게 속안에서 뿜어져 올라오듯 그렇게 표현을 했고요.
네.
그리고 그 위에다가 살짝 화이트 핑크로 덧발라 주었습니다.
네. 자, 예비 신부님이시죠? 네, 이 모델분의 피부톤이 다소 조금 칙칙한 부분이 좀 있었는데 경계를 없애는데 노력을 하셨군요.
네.
자, 이렇게 얼굴과 목의 경계를 신경 써서 이제 체크를 했고요. 다음 단계로 또 넘어가 보죠.
이 모델분의 문신한 그 눈썹 위를 컨실러로 살짝 커버하고요. 브라운 톤의 컬러로 다시 눈썹을 그려드렸습니다. 조금 더 자연스럽게 표현하기 위해서죠. 그리고 수, 이 눈썹도 숱이 많은 편인데다가 고르게 나지 않았기 때문에 비어있는 곳은 눈썹이 있는 부분보다 조금 더 어, 터치를 해줘, 해주었죠. 네. 이 모델분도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을 선호하시기 때문에 눈매를 또렷하게 해주는 아이라이너는 약간은 두께감을 준 후에요. 브라운 그 메이크업으로 아이라인 선을 살짝 그라데이션 시켜서 깊이감 있게 그렇게 표현을 해 주었습니다. 그 underline은요, 약간 깨끗하게 한 선으로 그려주었고요. 눈꼬리 그 삼각 지점도 그렇게 또렷하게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앞머리는 화이트 핑크로 하이라이트를 주고요. 눈꼬리는 브라운으로 그렇게 그라데이션 시켜 주었습니다. 음. 네, 이어서 아이섀도우는요, 핑크하고 핑크 베이지를 약간은 격조 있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펄을 약간 발라주었고요. 하이라이트는 화이트 핑크를 사용해서 그렇게 어, 돌출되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네.
어, 핑크 컬러가 주는 그 로맨틱한 이미지는요, 펄과 화이트 핑크가 만나면서 눈매 아름다움을 어, 더해주게 됩니다. 이번에는 입술인데요. 입술에도 그 각질이 많으셨기 때문에 먼저 천연 립글로스를 발라서 각질을 없애주고요. 그리고 베이스를 파운데이션으로 먼저 칙칙한 컬러를 없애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립은 한 톤 밝게를 강조하는 바닐라 핑크로 그렇게 립을 발라드렸습니다.
따뜻한 봄날만큼 화사한 피부 광채와 상큼한 그 신부님의 표정이 더욱더 살아나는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자, 전체적으로 핑크와 핑크 베이지 톤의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습니다. 인생에서 단 한 번뿐이라는 결혼식, 신부가 선보이는 메이크업 또한 많은 하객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킬 만한 충분한 관심거리라고, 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아무래도 신부님들이 가장 신경을 쓰는 부분은 평생에 단 한 번 입는 웨딩 드레스겠죠. 그 중에서도 아름답고 우아해 보이기 위한 웨딩 드레스에 맞는 그런 헤어스타일 정말 중요한데요. 또 드레스에 따라서 헤어 열춘법을 다르게 해줘야 된다는 거, 그렇게 되기 위해서 디자이너와 충분한 대화를 통해 답을 얻어야 됩니다.
네, 오늘 웨딩날 신부의 스타일링 함께 알아봤습니다. 자, 화려한 신부의 변신 모습 때문에 참 좋은 정보도 얻어가고요. 눈까지 참 즐거웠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렇죠. 생각만 해도 보기만 해도 결혼이라는 것 자체가 기분 좋아지고 행복을 느끼게 되죠. 그런데 정작 결혼 준비를 앞둔 신부는 인생에서 가장 바쁜 나날들을 보내기, 보내기 때문에요. 신혼집 꾸미기, 뭐 혼수 준비, 웨딩 촬영, 시댁 인사 너무나 할 게 많죠. 그러다 보면 정작 자신의 피부에 대해서 신경을 덜 쓸 수 있었는데요. 피부 관리에 소홀하다 보면 결혼식의 주인공인 신부의 피부는 거칠어 보이면 정말 안 되겠죠. 그래서 계절의 여왕이 욕심 나시면요, 바쁘더라도 미리미리 꼼꼼히 잘 챙겨서요, 많은 사람들의 축복과 사랑이 가득한 결혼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결혼을 통해서 하나됨을 기약하고 또 앞으로의 소중한 기억을 채워나가자는 그런 특별한 약속을 하는 인생 일대의 이벤트. 꾸준한 관리로 아름다운 신부의 모습이 더해진다면 정말 좋겠죠. 오늘 좋은 정보 가득했습니다. 다음 주에도 좋은 정보 기대할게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저희가 오늘 전해드린 내용, 중요한 내용이 담긴 헬로웨더 다시 볼 수 있는 방법 알고 계시죠? 와이티엔 웨더 홈페이지 그리고 스마트폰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와이티엔 웨더 애플리케이션 꼭 다운받으셔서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